안녕하세요. 물감나의 상가이야기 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상가는 커피숍으로 임대 맞춰진 주차 걱정 없는 주차타워에 있는 수익률 육 점 오 퍼센트의 분양상가입니다. 청라국제도시는 각종 산업단지 유치 및 칠 호선 연장이라는 호재 외에도 최근에 서울아산병원 컨소시엄이 청라의료복합타운 우선협상 대상자로 선정, 이천이십삼 년 구월 착공을 목표로 추진하는 호재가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로봇단지와 같은 하이테크 산업과 국제금융단지를 비롯해 주거 수요뿐만이 아닌 직장인 수요도 풍부해질 거라 보시면 되는 청라국제도시 중심부에 있는 전망 좋은 주차타워 구 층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입니다. 청라신도시는 수변공원을 중심으로 상권이 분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며 중봉대로와 호수공원을 두고 다시 세 개의 상권으로 분리되어 있다고 보여지는 지역입니다. 해당 상가의 입지는 약 오천이백여 세대의 단지가 모여있는 상권에 있으며 호수공원과 씨지브이와 대형병원이 입점한 문화의료시설 중간 상업지에 위치하고 있어 주차 걱정 없는 장점과 함께 발전 가능 충분해 보이는 입지에 있습니다. 분양면적 이백십팔 제곱미터, 전용면적 백육십 점 육 제곱미터로 이천이십일 년 준공된 지하 일 층, 지상 구 층의 건물 구 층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입니다. 일 층과 이 층은 일마래와 대형 슈퍼 및 식당가로 구성되어 있으며 삼 층은 미용 뷰티 학원가로, 사 층부터 팔 층 절반까지는 주차장으로 팔 층 일부는 대형 체육시설로, 구 층은 키즈카페, 커피숍, 식당, 스터디카페로 구성된 건물 내 상가입니다. 매매 가격은 칠억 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임차인은 커피숍으로 현재 인테리어 공사 중에 있으며 보증금 이천팔백칠십사만 원에 월 삼백육십팔만 팔천 원으로 삼 년 임대차 계약을 한 상태로 연수익 사천사백이십오만 육천 원 나오는 수익률 육 점 오일 퍼센트의 상가입니다. 구 층에는 키즈카페 및 식당과 스터디카페 등이 인테리어 공사 중에 있으며 다른 층 또한 임차인들 인테리어 공사 중에 있는 곳으로 총 사백구십구 대의 주차 대수가 나와 있는 건물 내 상가입니다. 아직 완성되지 않은 청라국제도시 상권이라는 불확실성이 존재하기는 하지만 기존 세대수를 바탕으로 임차 맞춰진 높은 수익률의 상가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상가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